자, 이번에는 선차트에서 범례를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범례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미리 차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차트에서 우리가 범례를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 선들이 5개잖아요. 지금 5개를 구분하기 위해서 범례를 표시하는데, 범례는 우리가 차트를 선택하고 여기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고 여기 범례가 있죠. 범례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 범례 오른쪽에 이 화살표를 보면 위치를 조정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위치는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쪽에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이 중에서 가장 안 좋은 방식은 이 왼쪽. 자, 왼쪽에다가 범례를 배치하는 거예요. 이렇게 배치하면 왜 안 좋으냐? 자, 우리가 이 차트를 읽는 거는 여기 연도죠. 그것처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우리가 시선을 이동하면서 이 차트를 보게 됩니다. 이렇게 쭉 가면서 언제 올랐고 언제 내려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 가다가 이 녹색 선이라고 하면 쭉 가다가 아, 이 녹색 선이 무엇이지 라고 할 때 이 범례를 찾아보게 돼요. 그런데 이 범례는 왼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를 보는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을 다시 보고 오른쪽을 가다가 왼쪽을 다시 보는 이렇게 시선에 방해가 돼요. 방해가. 물론 그게 1초, 2초, 3초 이렇게 해갖고 시간은 아니지만 0.01초라도 이 독자가 이 내 차트를 보는데 불편함이 있다면 나의 주장, 메시지나 설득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감정이 좀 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린 최대한 이 차트를 보는 독자, 상사 이런 분들을 배려를 해야 됩니다. 이 왼쪽은 그래서 좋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세 가지, 선이 세 개다. 한번 지워볼까요? 이렇게 선이 세 개 정도라면 외웁니다. 자, A, 빨간색은 A네, 보라색은 D네, 파란색 계열은 E네. 그래서 쭉 보다가 외웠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고 범례를 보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개수가 많다면 이렇게 쭉 가다가 이게 혼동스럽거든요. 그래서 다시 범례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선의 개수가 많을 때는 왼쪽에 놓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왼쪽이나 이쪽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쪽 우측 왼쪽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트를 보는 독자의 시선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고요. 이것을 바꿔볼게요. 오른쪽 클릭해서 범례 서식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표시하는 게 아래쪽이죠. 아래쪽. 자, 아래쪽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 가장 무난합니다. 가장 무난한데 이것도 이렇게 5가지가 되면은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선과 이 범례를 이렇게 크로스해서 보기가 좀 어려워요. 이것도 3개 정도면 적당합니다. 3개 미만은 이렇게 해놔도 적당해요. 외워서 보니까.
눈의 시선도 많이 밑으로 안 내려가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5개까지 되면 이게 매우 좀 번잡스러운 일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추천을 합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 물론 개수가 적을 때 얘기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방식이 또 다른 방식이 이제 범례 서식에서 오른쪽으로 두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시선의 흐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가장 적당하다고 보여져요, 저는. 그런데 이 제목이라든가 제목이 길거나 그 다음에 이 개수들이 많아지면 밑으로 쭉 내리거나 옆으로 쭉 이제 서술되게 됩니다. 그러면 보기가 좀 싫어지고, 보시면은 A 상품은 여기 제일 위에 있는데 얘는 선에서는 여기 중간에 있죠. 그 다음에 이 상품은 선에서는 제일 위에 있는데 범례에서 가장 밑에 있어서 이렇게 짝 맞추기를 해야 돼요. 짝 맞추기. 이렇게 짝 맞추기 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범례의 개수가 적다면 바람직한데 많다면 약간의 혼동의 여지가 좀 있다라는 점 여러분 생각해 주시고, 저는 가장 베스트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범례를 놓는 것이 아니라 선 옆에 범례를 위치하게 하는 거예요. 선 옆에, 바로 옆에 위치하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엑셀 차트에서는 그 기능이 없습니다. 그 기능이 없어서 우리가 별도로 만들어줘야 해요. 어떻게 만드냐? 삽입에서요, 이렇게 텍스트 상자가 있습니다. 이 상자에서 이렇게 A 상품 이런 형태로 이렇게 기입을 해서 그 해당되는 선 옆에 배치해주면 돼요. 배치해주면 바로 시선의 흐름과 동시에 이 내용을 읽을 수가 있죠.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다섯 개를 B가 되고요. 이것은 C, 이것은 D네요. D, 이것은 E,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첫 번째 선은 E네요. E 상품이니까 E를 갖다 놓고, 이것은 C 상품, C 상품이니까 C를 갖다 놓고, 이것은 A, A 상품이니까 A를 갖다 놓고, 이것은 D 상품이니까 D를 갖다 놓고, B 상품 갖다 놓고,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차트를 읽는 사람이 이렇게 시선을 가면서 충분히 이것은 D 상품을 나타내는 선이구나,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죠. 시선의 흐름이 아래로 왼쪽으로 이렇게 바뀔 일이 없고 쭉 해서 연속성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최근에 보면은 뉴스라든가 기사 이런 쪽에서 이렇게 표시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자, 우리가 작성자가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 차트를 보는 상대방은 조금 수월하게 보게끔 만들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걸 통해서 보고서를 만들 거고, 보고서를 통해서 상대방을 설득할 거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을 설득할 거기 때문에 내가 좀 불편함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그 방법을 채택하면 돼요. 화려한 디자인을 꾸미라는 얘기가 아니라 쉽게 이 차트를 볼 수 있게끔 약간의 노력을 가미한다는 거는 충분한 어떤 시간을 투자할 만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저는 차트에 범례를 배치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범례의 방법 중에 아까 살펴본 이 아래나 아래쪽이나 오른쪽 이 두 가지 방법 물론 괜찮습니다. 이 방법 많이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다만 피할 거는 왼쪽, 이렇게 왼쪽에 두거나 위쪽에 두는 거, 이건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선의 흐름이 이쪽으로 보면서 연도를 이때 축을 보면서 이제 흐름을 보기 때문에 위에 두면 시선이 이동하지 않아도 될 시선을 이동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위와 왼쪽은 조금 지양했으면 좋겠고, 그나마 아래쪽과 오른쪽은 양호하고 사용해도 된다. 다만 이 범례의 개수가 많다면 이렇게 범례 선 옆에 범례를 별도로 표시해 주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